반갑습니다. 안상현입니다. 주식 투자의 수익을 결정하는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본 내용은 더 늦기 전에 당신이 자본주의를 제대로 알면 좋겠습니다 라는 책을 참고로 했습니다. 수익을 결정하는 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종잣돈. 두 번째, 연평균 수익률. 세 번째, 투자 기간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활용해서 최종 자산을 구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요소에 따라 우리의 최종 자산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종잣돈의 크기에 따른 자산의 변화인데요. 연평균 수익률은 칠 퍼센트로 가정을 하고 이십오 년간 투자를 한다면 다섯 배 증가하게 됩니다. 종잣돈의 크기는 오천만 원일 때 이십오 년 후에 다섯 배 정도 증가해서 이억 칠천, 일억일 때 오억 사천, 삼억일 때 십육억 삼천, 오억일 때 이십칠억 정도 만들어집니다. 종잣돈의 사이즈에 따라서 이십오 년 후에 기대되는 수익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두 번째 케이스는 종잣돈은 일억 원으로 고정을 하고 연평균 수익률만 달라지는 경우입니다. 일억 원의 종잣돈을 이십오 년간 투자한다고 가정했을 때 연평균 수익률 칠 퍼센트이면 일억 원이 이십오 년 후에는 약 다섯 배 정도 증가해서 오억 사천만 원이 되고요. 연수익률이 십 점 오 퍼센트로 증가하면 십이억으로 껑충 뜁니다. 만약에 십사 퍼센트 연수익률로 이십오 년간 투자를 하면 무려 이십육억이 되고요. 만약에 연평균 수익률이 워런 버핏과 비슷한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대한다면 이십오 년 후에 무려 우리의 자산이 백십칠억에 다다릅니다. 어마어마하죠? 연평균 수익률에 따라서 이십오 년이라는 장기 투자가 결합이 되면 최종 자산이, 어, 이렇게 크게 달라집니다.
세 번째 케이스는 종잣돈은 일억 원으로, 어, 똑같이 투자를 하고요. 연평균 수익률도 칠 퍼센트로 똑같은 조건입니다. 다만 투자 기간이 달라집니다. 십오 년 투자했을 때 이억 칠천만 원, 이십 년 투자하면 삼억 구천만 원, 이십오 년 투자하면 오억 사천만 원, 삼십 년 투자하면 칠억 육천만 원의 기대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경우를 살펴보았는데요. 최종 자산에 가장 많은 영향을 준 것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수익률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종잣돈의 크기, 그 다음에 투자 기간 순서였습니다. 노후 자산을 목적으로 주식 투자를 한다면 투자 기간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결국은 처음에 투자하는 종잣돈의 크기와 수익률을 고려해서 투자 종목을 선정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첫째, 종잣돈을 키워야 합니다. 소득을 올리고 지출은 줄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둘째, 시장을 초과하는 수익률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어, 이대로만 골고루 투자하면 연평균 십오 퍼센트 수익률을 예상합니다. 수익률을 올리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는 것입니다. 오 년 이상 투자해야 하고 노후 생활비 목적이라면 연금 계좌에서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연금 계좌 만드는 방법은 키움증권 영웅문 앱을 예로 들면 그림과 같이 금융상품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연금을 클릭하시면 오른쪽 연금 계좌 개설이 나옵니다. 이 방법대로 천천히 따라 해보시면 연금 계좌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 연금 계좌에서, 어, 주식을 매수하시면 됩니다. 셋째는 투자 기간을 늘리는 겁니다. 하루라도 빨리 사서 하루라도 늦게 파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식시장은 언제나 사이클이 존재했습니다. 주가가 오르지 않는 기간이 길수록 눌려있던 가격은 어느 순간 반드시 올라갔습니다. 너무 많이 오르면 다시 조정을 받습니다. 이런 사이클은 역사적으로 매번 반복이 되었습니다. 요즘은 어떤 기간일까요? 조정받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기간에 꾸준히 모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느 날 갑자기 상승을 맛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